그걸 알아듣는 분들이 있는데
그 피디님이 기침이 나올 것 같으면 레오님 말할 때 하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기침이 너무 나올 것 같아서 죽겠어요. 아, 쥐님, 레오님 말씀하시는데 기침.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진짜 찐텐이야. 아무 생각 없이 말한 거야. 저격했다기보다는 어차피 나는 통편집이니까.
맞습니다. 네네.
또 기침하네. <laughs> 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프피 여자 공략법. 그 농장님이 연애 경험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그 썰을 쌀쌀쌀 풀어준다고 작정하고 나왔으니까.
저희는 술 먹으면 사실 거의 농장님 연애 얘기가 한 80% 정도 됩니다.
저는 서울 가는 차 안에서 4시간 내내 연애 썰 들은 적도 있어요. 아, 진짜 레알.
도대체 몇 명을 사귀는지 모르겠어요.
대박이야.
육수처럼 한 명을 이제 다 볼 때까지 사골 끓이는 것 마냥.
철벽과 금사빠가 공존하는 스타일이 모순적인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 이거 할 말 있습니다.
예, 공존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인프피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웃는 게 예쁜 사람, 말 예쁘게 하는 사람, 이런 이상형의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말을 예쁘게 해요. 그럼 그것 때문에 호감이 가요. 호감이 가면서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의 장점을 저의 이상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말 예쁘게 하네? 근데 목소리도 좋네? 옷도 잘 입네? 하면서 그 사람이 제 이상형이 되는 거예요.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나한테 뭐 플러팅을 하든 호감을 보이든 그냥 싫어. 아니 다음에 보자 하면서 계속 안 만나고 진짜 싫은 건 안 해요.
그 낭만적이고 이상적인 사랑을 추구하는 편, 영화의 한 장면 이런 감성적인 걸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낭만적이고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이런 거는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인프피 분들도.
농장님 엄청 감성적이거든요? 연애에서 감성적이지 않다는 게 좀 안 맞는데. 있어요, 비밀 계정이.
아, 진짜요?
감성 계정이 있어요.
인프피트 비밀 계정이 있대요.
오!
약간 좀 그런 사람한테 끌리는 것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만났던 사람들이 대부분 다 감성적이었던 것 같아요.
꽃썰도 풀어주세요. 남친과 헤어졌는데.
헤어지고 나서 이제 많이 힘들었을 때였는데 친하게 지내던 오빠였는데 시간 되냐고 그래서 내려온다고 해서 내려오라고 했죠. 택시에 탔는데 뒤에서 꽃을 이게 주는 거예요. 그냥 너가 받으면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왔다 하면서
그게 낭만이네, 그죠?
그죠?
이제 인정할게요. 그리고 다정하면서 자상한 사람. 그냥 자상하고 다정하고 그런 거 말고 부드러운 말투, 선한 인상, 이게 이렇게 스며드는.
최준 이런 스타일 어떠세요?
아, 최준 좋아요.
좋아요?
네, 준며드는. 천천히 딱 인프피 스타일.
인프피가 당신에게 이렇게 행동한다면 100% 호감입니다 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을 때. 두세 달을 남자친구가 백수였는데 진짜 거의 한 달에 식비 뭐 노는 거 다 해가지고 100만 원 이상씩 계속 한 두세 달 쓴 것 같아요.
근데 그 남자분이 요리는 다 해주셨대요. 농장님이 항상 언니 나처럼 공주같이 연애해야 돼. 이 말을 항상 해주거든요. 전자레인지에 도시락도 한 번도 돌린 적이 없대요.
어. 당연하지. 네가 사준 거니까.
아이.
이 정도로 낭만을 좋아하는.
네, 이 정도로.
아, 네, 이 정도.
예.
그리고 인프피는 자기만의 시간이 진짜 중요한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시간을 쓴다?
네.
그럼 진짜 호감이에요. 만약에 인프피가 앞에서 말이 적어지고 쑥스러워하는 티가 나고 약간 좀 뚝딱거린다. 그러면 호감 있는 거예요.
이거 궁금해. 눈 마주치면 사랑을 담은 눈빛 보내기 뭐야? 상대방은 모를 만한 은은함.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딱 쳐다봐가지고
어?
약간 이런? 놀랐는데 왜 쳐다봤지? 약간 이런 느낌.
아, 지금 창피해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눈 동그랗게 뜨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런 느낌인데 지금
아무튼 긴장돼요.
그다음에 손톱 보내기?
언제 오지? 계속 기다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진짜 이 정도면 내가 해야겠다 싶으면 그때는 해요. 선톡 한번 보낼 때도 수십 번 고민하고 어떻게 말을 걸까? 무슨 멘트를 해야 될까? 얘는 바쁘진 않을까? 진짜 온갖 생각을 다 하다가 선톡 하나 보내는데 한 20분, 30분 걸려요.
인프피한테 선톡이 왔으면 무조건 사랑인 건가요?
관심이죠. 호감. 100% 사랑이다, 좋아한다 이렇게 결론은 짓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조심스럽거든요. 말 하나 뭐 말투, 분위기 막 그런 것까지 한 100가지 정도 생각하는 게 인프피이기 때문에 그냥 호감 정도?
그럼 다음.
상대방이 모를 수 있지만 프사 풀무를 확인한다. 이거 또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 프로필 사진 뭐지? 하면서 그냥 보는 거예요. 궁금하니까. 관심이 가니까.
그리고 그 프로필 뮤직 해놓으면 약간 가사를 찾아보세요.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일까 하면서 연관을 자꾸 찾죠.
진짜요?
인스타 피드에도 무슨 말을 적잖아요. 뭐 오늘따라 뭐 너가 보고 싶다 뭐 이렇게 적혀있으면 난가?
네.
뭐지?
그 다음?
농장님 그거 푸느라 하루 종일 밤새울걸요?
맞아요. 저 그런 적 있어요.
아.
세상.
단톡방에 보면 이거 뭔지 유추해보라고 해요. <laughs> 우린 다 개그치고 있는데 혼자 감성적인 거 막 찾고 있는 거야.
어. 어.
상태 메시지에 적혀있는 것도 궁금해서 볼 때도 있어요.
모든 인스타와 스토리와 그리고 그 카톡 프로필은 인프피의 심경의 변화를 할 수 있는.
진짜 그냥 싸우고 기분 안 좋고 막 센치해지고 그러면은 프로필 사진 내립니다. 썸 타는 사이인데 인프피의 프사가 내려갔다. 그러면은 뭔가 서운한 게 있다.
나 좀 서운해.
나한테 연락해줘.
음.
어.
나 프로필 내려갔지. 너가 내 거 봤다면은 연락해. 무슨 일이냐고 물어봐. 약간 이런 마음.
인프피만의 애정 표현인데 상대방은 오해할 수 있을 만한 특징이 있나요?
뚝딱 거리다가 차갑기까지 해요. 그게 너무 싫어요. 너무 보인다는 게 티가 난다는 게. 괜히 좋아하는 거 티내가지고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잖아요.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차갑게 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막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다가가는 만큼 다가와주지 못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굳이 물을 안 떠다 줘도 되는 상황에서 아, 이거 물 드세요 하고 물 떠다 줬는데 이 사람한테는 생수 챙겨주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녹차 챙겨주는 거.
아.
일도 티도 안 나고 인프피 본인만 아는 거예요.
농장님은 제가 옛날부터 이제 봤을 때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오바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오바스럽게 뚝딱거린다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약간 저 오히려 오버하고 막 괜찮은 척하고 쿨한 척하고 소심한데 안 소심한 척하고.
쿨병, 쿨병.
농장님이 인프피의 표준이라면 인프피의 연애는 도와주고 싶어질 것 같아요.
어.
근데 도와주는 건 싫어해요.
약간 연애할 때 주변 말 안 듣는 것 같긴 해요. 이 사람 아니다 뭐 이런 것도 전혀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프피 특징 그거 있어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골라서 들어요.
네. 유튜브 영상에서 보니까 인프피는 우정하고 사랑 중에 사랑 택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랬었어요.
네.
남자친구를 사귀고 저한테 연락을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3, 4년 연락을 안 하고 지내가지고.
오!
<laughs>
진짜 무조건 사랑해요.
무조건 사랑해.
불도저. 아니, 낭만이 들끓고 있는데.
근데 또 인프피는 답장도 엄청 늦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발생해버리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웃긴 게 답장을 막 해요. 필 받아서 한 10분 막 이렇게 막 카톡으로 떠들다가도 잠깐 저만의 시간 즐길 거리가 있다. 그럼 그 카톡 안 봐요. 그러고 한 30분, 1시간 있다가 아, 맞아. 나 저 카톡 답장 안 했었지? 하면서 그때서야 답을 하는데 아, 그때 또 고민을 해요. 아, 나 늦은 거 아닌가? 기분 나빠할까? 늦어서? 근데 그거를 제가 당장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고 잠깐 고쳐볼게 하고 딱 하는데 안 돼요. 그게 잘. 읽어놓고 모른 적도 있어요. 저는. 뭘로 말하지? 하다가 좀 이따 좀 고민해보고 보내야겠다 하고 일 사라졌는데 안 보내.
인프피와 연애할 때 이렇게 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죠?
감성적인 분위기 좋아해요. 저는 요즘에는 바다, 뷰 맛집 약간 이런 거 좋더라고요. 감성. 약간 분위기에 약한 것 같아요. 취약한 것 같아요. 인프피가. 그리고 인프피가 다 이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러긴 하는데 고집이 셀 때는 한 번 부리면 안 꺾이거든요. 그때는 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레오님처럼 <laughs> 팩트로 이렇게 조지는 사람은 어때요?
응.
인프피가 할 말도 들어가요. 그냥 사소한 거 이 사람한테 궁금했던 것도 쏙 들어가요. 약간 좀 존중받을 수 있는 대화법.
다정하게.
영상에서 보니까 고집이 약간 납득이 가는 고집이 아니라 똥고집이라고 하던데 갑자기 새벽에 전화가 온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언니 나 경찰 불렀어.
갑자기 경찰.
기분 좋게 걔 남자친구랑 술을 먹었는데 약간의 여자 문제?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서로 티격태격 하다가 불씨가 커진 거죠. 손을 올리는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아 그래 때리라면 때리라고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하, 됐다. 진짜 내가 미쳤나 보다. 그러면 방금 이렇게 손 올렸으니까 경찰 부를게. 막 이러면서.
거기서 이제 똥고집을 부린 거죠, 남자가. 불러, 땡땡, 불러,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다가 그래 부를게, 부를게 몇 번 경고를 줬을 거 아니에요? 그래.
야, 이게 이렇게까지 간다고? 와, 대단하네.
그런 고집이 있었어요.
이제 화나면 머리로는 알아도 멈추질 않네. 그러니까 폭주기관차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안 만나야 돼요.
네.
근데 인프피는 잘 참아요. 이게 진짜 가깝고 진짜 오래 만나고 그랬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진짜 한 100번 중에 한 번? 말 잘 들어주는 거 진짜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 응, 계속 말해줘. 약간 이렇게.
경청하고 있다는 게 보이면.
제가 서울 갈 때 4시간 동안 그 썰 듣기 위해서 계속 경청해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가지고 그가 4시간 동안 진짜 말을 한대.
오. 전 진짜 신나서 말해요.
했다니까 진짜로.
재미없는 거 해도 막 웃어줄 것 같은 사람? 개그를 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굳이 재미없는 개그를 재밌게 막 이렇게 풀어가지고 하려고 하기도 해요. 진심 담긴 칭찬 많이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구체적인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착하다 느꼈어. 그걸 어디에서 보고 착하다고 느꼈는데.
다른 사람에겐 생수를 줬지만 나한테 녹차를 주는 모습을 보고 정말 넌 따뜻한 사람이구나 느꼈어.
이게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다가 호감이 확 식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제일 싫은 거는 비도덕적인 행동하는 사람. 뭐 입에 욕이 붙어 있다던가 길 가면서 뭐 침을 찍찍 뱉는다던가. 성격이 지랄 맞은 거는 그냥 이 사람 본성이잖아요, 그냥. 근데 비도덕적인 행동은 내가 안 하려고 하면 안 할 수 있잖아요. 남자들끼리 있으면 뭐 얘기하다 욕할 수 있죠. 근데 종업원이 왔을 때는 그 얘기 안 한 것처럼 그냥 정중하게 하면은 문제 없죠. 근데 왔는데도 야 씨발 우리 아까 뭐 시키로 했었지? 막 이렇게 종업원이 왔는데도 이렇게 건들먹거리면서 말을 한다. 그거는 비도덕적인 행동이죠. 그리고 드립이랍시고 이제 약간 좀 선 넘으면 이제 손절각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갑자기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너 못생겼다.
장난친다고.
응, 그리고 뭐 귀여워할 얼굴은 아니지 않아요? 약간 이런
왜요, 레온이 왜요?
아, 여기서 많이 듣는 말인 것 같아가지고.
왜요, 왜요? 어디
그럼 친해지지 않은 상태에 너무 진지한 것들 물어보는 것? 선 넘는 질문 기준이 뭐예요?
너무 깊이 파고들려고.
얼마 벌어? 약간 이런 거?
네네네. 이렇게까지 들어오는 건 싫어요. 뭐야? 이거 궁금해서 나랑 가까이 지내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
응? 그렇게까지 가버려?
그렇게까지 한다고요?
너무 깊게 들어가면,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감정 그대로를 약간 좀 이렇게 공감받고 싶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 공감을 되게 논리적으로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네가 그러니까 그렇구나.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이해하면서 공감해주는 거는 X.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인프피가 ST 유형이랑 아예 안 맞는데요. 완전 현실적인 데다가 이성적이기까지 하니까.
그리고 밀당이랑 질투 유발 작정 절대 금지예요. 밀당하는 순간 아, 이 사람 나 싫어하나 보다 하면서 상처받고 이제 내 쪽으로 손절하고 그러면 이제 잘 가라. 아프지만 사랑했다. <laughs>
아, 인프피가 좋아졌다면 이렇게 대시해보세요.
sweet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무뚝뚝하지 않고 sweet하게. 인간성을 많이 봐요. 약간 좀 다정하고 자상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지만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 아, 챙김받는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인프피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고민 상담하기. 야, 나 뭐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여기 맛집 알아? 여기 뭐 맛있는데 알아? 하면은 신나서 말해주죠. 너무 빨리 다가가면 안 돼요. 진짜 뒷걸음질 확 치거든요.
NTJ 그때 질문 폭격기라고 했는데 부담스럽다고 하셨잖아.
오, 진짜 부담스러워요. 하나 질문을 하면은 인프피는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뭐 너 이거 좋아해? 저거 좋아해? 나는 이거 좋아하는데 너는 이거 좋아해? 해버리면은 과부하 오죠.
아.
오, 차근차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스며드는 거.
그럼 첫날 만나서 사귄 적 없어요?
첫날 만나서 사귄 적은 없어요.
두세 번 안에 사귄 적은요?
두세 번만은 있죠.
그게 스며드는 건가요?
금사빠.
아, 이게 금사빠 앞에서 무너지는 거구나.
아하!
공존이 돼요. 예, 인정합니다, 이제. <laughs> 인정.
인프피와 싸울 때 하면 안 되는 행위.
싸웠을 때는 우선 들어주세요. 잘 들어준 후에 존중하면서 오고 그랬어, 그랬구나. 근데 이렇게 잘 달래준 후에 근데 나는 너가 아까 이래서 이랬던 거야. 이렇게 풀어주듯이 말하면은 한 번에 싹 풀립니다. 그냥 진짜 오구오구 해주면은 진짜 잘못한 거여도 풀릴걸요. 인프피가 이제 잠수를 탈 수도 있어요. 저는 싸우면은 연락 안 해요. 이 싸운 순간에서 말을 해버리면은 어떤 말이 나올지 모르겠어서 1시간, 2시간 생각을 하다가 이제 거의 다음날 돼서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다다음날 돼서 연락을 하거나. 그러니까 그게 인프피만의 이 자아성찰을 하는 시간이에요. 화를 삭히기도 하고.
잠수를 탔을 때 막 찾아가면 안 돼요? 막 계속 연락하고.
그러면은 약간 좀 방해받는 기분. 그리고 인프피가 화가 나면은 눈물이 먼저 나요. 그러니까 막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논리로 폭격을 하면 안 돼요. 뭔 말을 하고 싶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이 들어가다가 뭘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럼 이런 건 어때? 너가 잘못한 건 맞잖아.
뭐 하는 거야?
그거 감동 모먼트잖아. 눈물 닦아.
아니, 연진아, 이거 아니에요?
감동이라고요? 연진아.
너가 잘못한 건 맞잖아. 너가 잘못한 건 맞잖아. 눈물 닦아주는 거야. 그 감동 모먼트 아니야?
아니요. 그러면 저 더 화나요. 인프피는 좋게 말하든 나쁘게 말하든 그 말에 대해서 의미를 되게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울 때 어떻게 해주길 바래요?
응.
울지 말고 얘기하자. 너가 먼저 얘기를 해봐. 내가 들어줄게. 그러면 이제 싸울 때 그래도 원만하게 풀리시지 않을까. sweet하고 자상하고 다정하게.
자, 이제 끝났습니다. 네, 다시 또 돌아와 주실 수 있는 건가요?
제가 카메라에 앞에 서면은 약간 좀 똑딱거리고.
아니, 오늘 되게 잘했어요. 응.
근데 쥬니님 옆에서 이렇게
카톡이.
응. 곧 데뷔할 거라서, 편하게 그냥 그대로 편집해도 됩니다. 예. 더 심한 거 준비되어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제 얼굴인데요?